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허리디스크 문제를 근육 강화만으로 해결하려는 접근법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크 문제는 복합적인 원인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즉, 원인을 정확히 잘 모릅니다. 그래서 단순히 근육 강화에만 의존하는 것은 적절한 치료 방법이 아닐 수 있습니다. 개인의 상태에 맞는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근육 강화만으로는 디스크 손상을 치료할 수 없습니다. 허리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디스크 문제 예방이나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미 발생한 디스크 손상을 치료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디스크 탈출이나 파열은 단순히 근육의 약화로 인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 말은 원인을 잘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반복하지만. 따라서 근육 강화만으로는 이미 손상된 디스크 조직을 회복시키거나 탈출된 디스크를 원위치로 되돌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디스크 문제가 있는 상태에서 무리한 근력 운동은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적절한 치료를 위해서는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그에 따른 종합적인 치료 계획이 필요하죠. 두 번째, 과도한 근력 운동은 오히려 허리 디스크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디스크 문제가 있는 상태에서 무리한 근력 운동은 증상을 악화시킬 수가 있죠. 특히나 잘못된 자세나 방법으로 운동을 할 경우에 디스크에 더 큰 부담을 주어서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과도한 무게를 들거나 갑작스러운 동작을 취하는 운동은 디스크의 압력을 더 가중시켜서 추가적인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디스크 문제로 인해서 이미 허리 주변 근육들이 긴장된 상태에서 무리한 운동을 하면 근육 경직이 더욱 심해져서 더 큰 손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의 상태에 맞는 적절한 운동 방법과 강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근육 강화는 디스크 문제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합니다. 디스크 파열이나 파열의 근본 원인은요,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유전적 요인, 뭐 퇴행성 변화, 나이 드는 거죠. 외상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육 강화를 통해서 사실 강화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운동을 하면 증상이 좀 완화되, 완화되는 효과는 있지만 이런 그 디스크를 망가뜨리는 근본 원인들을 직접적으로 해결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전적으로 디스크가 약한 경우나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퇴행성 변화는 근육 강화만으로는 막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운동을 하자고 하면 운동을, 운동은 운동대로 하고 뭐 생활습관 개선, 자세 교정, 적절한 영양 섭취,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적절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냥 근육만 늘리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네 번째, 허리 근육만 강화하는 것은 신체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허리 근육만을 집중적으로 강화한다고 해서 만약에 그것이 어렵지만 하다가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많지만 성공적으로 된다고 해도 디스크 문제를 모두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특정 근육만 과도하게 발달하면 신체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허리 근육만 강화하고 뭐 복부 근육이나 골반 근육 이런 것들이 다 소홀히 된다, 팔이 얇다, <laughs> 팔 뭐 운동이 아, 운동을 안 한다 그런다고 하면 신체의 불균형이 생길 수가 있고 오히려 디스크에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근육을 강화할 때는 허리 근육을 강화해야 돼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운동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지도하에 몸을 다치지 않게 체계적으로 운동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운동하다가 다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무거운 무게를 들거나 잘못된 동작으로 인해서 가뜩이나 척추가 약한데 어, 망쳐서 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조건 강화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령 있게 다치지 않게 운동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모든 환자에게 동일한 근육 강화 프로그램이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디스크 문제는 개인마다 그 원인과 증상, 심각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모든 환자에게 동일한 근육 강화 프로그램을 적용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어, 이 환자도 근육 강화해야 되고 저 환자도 근육 강화해야 되고 디스크는 근육이 약해서, 약해서 그런 거고 어, 허리 뭐 운동을 안 해가지고 디스크가 생겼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이 아파하는 환자에게 아, 당신 운동 안 해서 못 고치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어떤 환자에게는 효과적인 운동이 다른 환자에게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급성기 디스크 탈출 환자와 만성 디스크 환자에게 필요한 운동이 다르죠. 급성 디스크 환자는 휴식을 하면서 운동을 살살 해야 되고요. 만성 요통 환자는, 만성 디스크 환자는 그런 경우에는 좀 더 강한 운동을 체계적으로 해도 되죠. 환자의 나이, 체력, 직업 등 개인적 요인들도 다 고려해야 됩니다. 나이가 칠십, 팔십인데 근육 운동해라, 근육 늘려라 이렇게 호통쳐봐야 환자들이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육십 넘어가면요, 무슨 운동을 해도 근육이 잘 늘질 않습니다. 그래서 근육이 늘지 않는 어르신들에게 근육 강화하라고 아무리 강요해도 어르신들 운동 하루에 세 시간, 네 시간씩 해도 근육이 잘 널-, 늘질 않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나이에 맞게, 환자의 상황에 맞게 어, 전문가와 물리치료사와 상담해서 상태에 맞게 좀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디스크 문제는 근육에 대해서 요새 말이 굉장히 많고, 근육을 강화하면 허리디스크를 보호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 단순히 근육 강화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요거를 좀 알기 쉽게 말씀드리면요, 디스크는 여러 가지 통증이나 그 신경과 관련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모양들이 충치와 되게 닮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디스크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 충치와 비교를 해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충치가 있어서 이가 막 아파요. 막 아파요. 그러면 충치가 있는데 턱 근육을 강화하면 충치가 좋아집니까? 디스크로 인한 통증은요, 화학적인 문제도 있고 신경의 문제도 있고 다양한 그런 기전들이 있어요. 그런데 디스크가 아픈 거, 디스크로 인해서 아픈 거, 고생하는 것을 단순히 근육 문제로 보면 충치가 있는데 턱 근육이 약해서 그렇다라고 얘기하고, 치과에서 턱 근육 강화를 아주 그냥 이렇게 막, 응? 강압적으로 막 시키는 그런 것을 좀 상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운동하실 것이 아니고 운동을 해도 되는지 일단 그것도 평가하시고, 운동을 하실 때도 전문가의 지도하에 하면 좋지만 만약에 혼자 하신다고 하면 무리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조금씩 조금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운동으로 다 해결할 수 없어요. 어떨 때는 운동을 오히려 안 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판단이 안 되시면 병원에 가서 꼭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어떤 것이, 어떤 것이 조금 더 도움이 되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디스크가 왜 생겼습니까? 제가 계속 원인을 모른다고 하잖아요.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디스크는 여러분의 잘못으로 생긴 것이 아닙니다. 디스크는 여러분들이 운동을 안 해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디스크는 여러분들이 근육이 모자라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이 수십 가지, 어쩌면 수백 가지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고 유전적인 문제도 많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들이 잘못한 것도 아닌데 생긴 경우가 많죠. 고혈압, 당뇨같이 원인을 잘 모르는 병입니다. 여러분들 근육에 너무 매몰되지 마시고 근육에 <laughs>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충치, 충치로 해서 너무 아픈데 턱 근육 강화하는 게 이 디스크 아픈데 허리 근육 강화하는 거랑 되게 비슷하다. 꼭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허리 디스크 문제를 근육 강화만으로 해결하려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에게 참고가 되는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털보의사였습니다.